용가리 과자? 이거 아세요, 황희성 교수님?
제가 이 용가리 과자는 먹어보지 않았지만 사실은 뭐 일본 음식점이나 좀 이렇게 나름대로 요즘에 그 트렌드를 따라가는 레스토랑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화학 이제 것들을 집어넣어서 음식에서 이렇게 연기가 나는 것들은 제가 많이 봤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리고 입에 넣었을 때 입에서 코와 입으로 이렇게 김이 나오는 그런 <laughs> 효과를 내는 음식들이 있는데 문제는 이제 그런 것들은 정말 전문가가 먹는 사람이 전혀 해가 가지 않도록 전문가의 손으로 만들었어야 하는 건데 이거는 보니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그런 재미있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제 허가를 받지 않은 그냥 바깥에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위험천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게 만들어질 때부터 이미 위험천만했고 이런 그 사고가 예견됐다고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이게 만약에 연기가 이렇게 막 입에서도 코에서도 나오면 아이들은 저거 한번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신기해 보이겠죠, 아이들 입장에서는.
예.
근데 참 예전에 왜 박근혜 정부가 처음 들어서서 4대약이라고 그래가지고 불량식품을 넣지 있지 않습니까?
그랬죠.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도 초등학교 앞에서 이렇게 팔릴 수 있다는 게 저는 뉴스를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이 해당 관청, 뭐 감독하는 관청들이 있지 않습니까? 있겠지 않습니까? 이것을 어떻게 통과하고 이것을 초등학생한테 팔 수 있었는지 정말 의아합니다. 아니, 국가가 나서 가지고 막겠다고 했던 게 불량식품이었는데 이거는 불량식품의 정도가 아니라 아이의 정말 그나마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되는지는 참 모르겠습니다만 치명적인 손상을 끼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공공연하게 팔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좀 너무 감독의 어떤 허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기사도 살펴보겠습니다. 참 이 내용이 어제 하루 종일 좀 논란이 됐습니다. 12세 소녀와 아동복지교사의 동거가 실질적으로 이뤄져서 이 12세 소녀는 현대판 민며느리처럼 이 집에 가가지고 살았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임신을 시켰고요. 이 남자는 두 팔 장애를 가진 교사였습니다. 미성년 강간에 대해서 수사가 이뤄져야 하는데 이 소녀가 사랑해서라는 이제 편지를 쓰면서 기소유예가 됐다는 건데, 솔직히 일단은 여기서 기소유예, 13세 미만은 무조건 처벌을 해야 되는데 성관계를 하게 되면 여기서 기소유예를 시킨 것이 좀 문제의 시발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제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핵심이 그 부분이죠. 왜 기소유예 처분을 했느냐.
예.
당연히 처벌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검찰 얘기는 그렇죠. 두 사람 사이에 이른바 결혼을 앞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서약서 같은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피해자인 이 김양이 이 처벌을 원치 않는다, 자발적으로 한 거다라고 오히려 나는 이 오빠를 사랑한다 이런 이제 장문의 탄원서를 썼던 부분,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있었던 부분, 이 세 가지를 참작을 해서 이제 그런 기소유예 처분을 내렸던 것이고, 그럼에도 이제 굉장히 좀 검찰로서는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른바 검찰 시민위원회라는 것을 소집을 해서 거기 이제 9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거기에다 이 사건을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제 물어봤던 거죠.
예. 예.
근데 그 시민위원회 그 배심원단 9명도 모두 다 그런 기소유예 처분을 해야 된다라고 의견을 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검찰이 기소유예 처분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당시 이 김양이 썼던 탄원서가 본인이 이제 말을 바꾼 거죠. 사실은 내가 그렇게 자발적으로 쓴 게 아니고 그 같이 살던 이 남성의 엄마, 최아무개 씨인데 그 최 씨의 강요에 의해서 썼다.
예.
이렇게 이제 말을 바꾼 거예요.
네.
말을 바꾸다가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그럼 그 당시에 수사가 적절했느냐, 왜 피해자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느냐 등등 이제 여러 가지 좀 논란이 제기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탄원서가 결정적이었으면은 이 12, 12살 소녀가 이 탄원서를 진심으로 썼는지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들여봤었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미흡했던 것 같아요.
예, 검찰은 검찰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는, 그다음에 나름대로의 절차를 밟아서 법 적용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소녀자에게 너무 가혹할 수 있다. 왜냐하면 벌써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또 자기가 뭐 자발적으로 쓴 탄원서에 보면은 뭐 이거는 누가 시켜서 쓸 수 없는 그런 내용이었다라고 말하는 걸 봤었을 때는 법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가정을 지키고 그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소녀의 행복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기소유예 처분을 내린 건데 문제는 절차상 완벽하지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해자와 피해자를 격리를 시켜가지고 피해자가 정말로 가해자에 대해서 그런 감정을 갖는지 이런 거에 대한 철저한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라든지 이런 걸 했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미흡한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
아, 그렇죠. 예, 예, 예. 같이 같은 집에 살고 있었으니까.
같이 살게 했고 또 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뭐랄까 시댁에 가가지고 또 일도 하게 이제 그 시아버지 시어머니에 대한 일도 하게끔 하고 하다 보니까 설사 피해자는 그렇습니다.
예. 예.
가해자가 옆에 있는 상태에서는 진짜로 솔직하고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협을 느끼거든요, 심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런 사건이 발생을 하면 무조건 격리를 시키고 상당 기간의 시간을 두고 안정을 취하게 한 다음에 피해자가 느끼는 가해자의 어떤 감정 이 부분을 진술하거나 뭐 하게끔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미흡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이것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당시 탄원서조차도 강압에 의해서 쓴 거다라고 하니까 이제 검찰로서는 상당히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입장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12살이면 전문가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주변에서 계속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아, 그런가 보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 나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12살짜리 여자아이가, 지금 12살짜리 여자아이가 어떻게 아이를 낳아서 키우면서 가정을 꾸리고 또 시부모를 돌보고 뭐 시부모 일을 돕고 그럴 수 있는 아이가 정상적인 상황에서 얼마나 있겠어요.
예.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주변에서 뭐라고 얘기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처한 상황이 보니까 부모는 이혼을 하고 가정 형편이 넉넉지 않아서 최신의 집에 들어가서 살다 보니까 임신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된 건데, 이게 이거는 본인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전 지금도 사실 걱정이 되는 게 이 이제 12살 이 아이가 이제 이런 일이 이제 불거졌어요.
예. 예.
불거졌을 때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심적인 고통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 설사 이 문제가 잘 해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자기를 보호해줄 수 있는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이거는 이런 일이 있었다. 와, 어떻게 12살짜리 아이가 아이를 낳고 이렇게 살았을까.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지면 안 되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이런 아이들을 보호하고 이런 아이들을 이제 일정 기간 그 가해자로부터 격리를 시켜서 다시 사회에 건강하게 안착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목소리 쪽으로 이 포커스가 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퇴근 후에 업무 카톡은 안 된다라는 지침을 만든다는 내용입니다. 고용부가 노사의 의견을 수렴해서 실태 조사에 들어갔다는 건데, 맹 교수님 혹시 이런 고통, 직장인들에게 이런 고통 있다는 얘기 좀 들어보셨죠?
그럼요.
예.
뭐 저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이제 아버지 입장이고 아이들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일하기 힘든 나라가 없다. 헬조선인데 직접 이것을 겪어보는 직장인으로서는 업무 시간에 업무의 집중도를 높여야 되는 입장에서는 또 사용자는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줄여야 되고 또 사실은 근무를 하는 입장에서는 중요한 대소사가 있고 또 개인적인 또 일이 있는 이런 부분들의 혼동이 있거든요.
예. 예.
이런 부분들은 사용자와 또 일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함께 좀 혼합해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 김무성 전 대표의 아들이 열애설이 났네요. 박진아 아나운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화 국제시장과 인천상륙작전에 출연해 얼굴을 알린 배우 고윤 씨가 어제 걸그룹 출신의 배우 고우리 씨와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양측 모두 친한 친구 사이라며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두 사람의 열애설이 불거지면서 덩달아 주목받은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고윤 씨의 아버지인 바른정당 김무성 의원입니다.
두 사람은 부자지간으로 쌍꺼풀 없는 눈매와 날렵한 콧날, 그리고 훤칠한 키로 붕어빵 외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고윤 씨 역시 한때 정치인의 길을 걸었다는 겁니다. 당시 김무성 의원이 적극적으로 말렸던 걸로 전해졌는데요. 이렇게 아버지와 닮은 점이 많아서 고윤 씨에겐 항상 아버지에 대한 꼬리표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배우로서 더 인정받고 싶다는 고윤 씨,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어서 대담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가 전당대회 출마를 결국 선언을 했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는 당을 살리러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당 안팎에서는 오히려 같이 죽자는 거냐는 불만이 나오고 있네요. 소정수 국장님, 지금 국민의당 상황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는 일단 안철수 전 대표, 전 후보의 이번 출마 선언은 시기상으로나 명분상으로 적절치 않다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일단은 대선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예.
예, 대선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새로운 대통령이 국정을 막 시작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같이 경쟁했던 대선 후보, 뭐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정치 일선에 다시 복귀하는 대선 구도가 결국 대선 구도가 그대로 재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네요.
예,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특히 이제 국민의당 같은 경우 최근에 그 이유미 씨 그 조작 사건, 그것에 대해서 안철수 전 후보가 어쨌든 성찰하고 어떤 자숙하는 시간을 갖겠다라고 국민들한테 이야기한 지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본다면 시기나 명분도 여러 가지가 적절치 않다라고 보여지고, 그런데 어제 출마 선언문을 제가 쭉 읽다가 가장 주목되는 단어가 저는 저의 정치적 그릇을 크게 하고 같이 하는 정치 세력을 두텁게 하겠다. 이 얘기를 했어요.
예.
과거에 볼 수 없었던 어법인데 저는 그래서 안철수 전 후보가 이렇게 출마를 결심한 것은 결국은 일정한 폭의 어떤 정계 개편까지도 염두에 지금 두고 있구나. 저는 그렇게 이제 추측을 했습니다. 그 부분은 내년 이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앞두고 이 바른정당과의 연대 이 부분을 조금 더 강도 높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바른정당과, 예.
그 얘기는 뭐냐면 한편으로 본다면 국민의당이 이제 분열되는 수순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 호남을 중심으로 한 세력에서는 어떤 식이든 민주당 쪽과의 더 연대를 모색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반대로 이제 비호남, 국민의당 내 비호남 세력들은 바른정당과의 연대를 통해서 새로운 정치 세력화를 모색하는, 결국은 그렇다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주당과 자유한국당과 이 지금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일부가 결합하는 이른바 3자 정립구도로 전국이 개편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진 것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예. 지난 대선 선거운동 기간에 안철수 전 대표가 책임 정치를 굉장히 강조를 하면서 본인은 그렇게 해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없게 됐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제 선당후사라는 이번에 그 표현을 들으면서 절박하게 두만강을 건너는 안중근 의사의 심정이다.
예. 예.
또 하나의 아이콘은 극중주의라는 표현을 했죠. 극중주의라는 것이 극좌와 극우의 중간의 바로미터거든요. 근데 안철수 후보 전 대표의 생각과 미래 비전은 전혀 그렇지가 않죠.
예.
견월망질하고 국민들은 달을 보고 있는데 본인은 손가락을 보고 있어요. 혼선이죠. 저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전체를 압축해 표현을 하면은 안철수 후보의 생각이 국민과 대단히 위반돼 있다고 해요.
예.
선사후당이죠. 기본적으로. 소국장님 말씀대로 안철수 전 대표의 방점, 눈의 시각은 내년 지방선거에 대한 공천권을 행사하고 어차피 있어봤자 본인의 득과 실이 별로 없어요.
예.
그렇다면은 내년에서 있으나 죽으나 가나 죽으나 마찬가지다. 여기서 한판 승부를 겨루고 그다음에 바른정당과의 정계 개편 또는 이제 2020년도에 총선이 있잖아요.
예.
여기에서 더불어민주당이라는 국민적인 큰 프로젝트에 맞서는 하나의 3대 편대를 만드는데 본인도 일조하겠다.
예.
거기 존재감을 과시하겠다고 하는데 예전에 왜 박원순 지사한테 양보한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가 사실은 안철수 전 대표로서는 절정기 같아요. 그런 정신이 있다면 앵커 말씀대로 그런 위민정신이 있었다면 이런 식의 실축은 안 했겠죠. 안타까운 판단이라고 봅니다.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가 본인은 당을 살리기 위해서 나왔다고는 하지만 글쎄요. 안철수 전 대표 다음 대선도 뭐 출마하겠다고 얘기를 했었고 그 큰 그림을 그렸을 때 꼭 이 방법밖에 없었을까요? 지금 시점에 나오는?
글쎄요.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인 문제하고 어떻게 보면 자기의 장기적인 계획하고의 그 어떤 갈등이 좀 있었겠죠.
예.
8월 27일 날 전당대회가 있는데 국민의당의 최대 주주로서 자기가 여기서 만약에 어떤 대표가 되지 않았었을 때 추후에 정치 행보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위험이 많이 있다라는, 많이 뭐 집중을 받는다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줄어들 것이고, 그다음에 당에서 어떤 지방선거를 치른다거나 이랬을 때 영향력 자체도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러나 저도 이제 두 분이 앞서 지적하신 것처럼 지금 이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다는 거죠.
공간이 더 줄어들 것이다. 예. 예.
왜냐하면은 정말로 그 제보 조작 사건이 지금 아직도 국민들의 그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있고, 그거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라는 말까지 했는데 어떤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는지에 대한 지금 내용이 이제는 다시 이제 또 불거져 나오지 않겠습니까? 아니, 당대표까지 하면서 무슨 그 당시에 그런 말했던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라는 건 뭘 말하는 거냐?
예.
그럼 십며칠간 쉰 거 이거 말하는 거냐라는 어떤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 안철수 전 후보가 나올 때마다 나오는 이야기가 이게 새정치냐라는 말을 항상 국민들은 합니다.
예.
또 이번에 또 당대표 선거에 나온다면 더 많은 국민들이 아니 이게 새정치냐라는 말 또 할 겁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전 대표가 이렇게 좀 큰 포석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합니다. 국민들 역시 만약에 안철수를 지지하는 분들이 있고 또 새롭게 지지할 분들이 있다라면은 그분이 기존의 정치권과는 좀 다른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할 텐데 자꾸 그런 새로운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행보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안타까운 심정이 있습니다.
예. 예. 그 소국장님까지 말 더하면 인위적 정계 개편까지 시도한다면 새 정치하고는 정말 멀어지는 건데 글쎄요. 어떤 메리트, 정치인으로서 메리트가 이제 남아있을까요?
저는 좀 단순하게 보고 싶어요.
예.
특별히 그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서는 이분이 좀 이력이 특이하잖아요.
예.
과학자에서 정치인으로 이거 이력을 바꿨다는 점에서 볼 때 이 모든 것이 정치적인 계산이나 실리나 이런 걸 따지기보다는 그냥 내가 새 정치를 하겠다. 그러면은 내 안에서 아, 나 이제부터 새 정치를 해야지. 그런 마음을 굳건하게 다지고 나서는 것 아닌가. 그다음에 사실 이번에 당대표 출마해서 잘 안 되면은 본인이 입을 어떤 피해와 정치적으로 지녀야 할 리스크가 상당히 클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바른 정치를 하겠고 앞으로 더 발전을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었으면 아, 그럼 내가 이번에 나가서 그런 마음으로 정치를 해야지.
예. 그렇죠.
이렇게 전 단순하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그 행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소국장님 짧게요. 그러면 당내 판세는 좀 어떻게 됩니까? 안철수 전 대표가 유리해지나요?
지금 보면 이제 이 천정배 정동영 의원을 중심으로 한 이른바 호남파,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를 중심으로 한 비호남파의 대결로 딱 이제 구도가 분명해졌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결국은 뭐 당대표 경선 지금 룰을 과거처럼 여론조사를 안 하고 이번에는 뭐 좀 룰을 바꿨지 않습니까?
예.
바꿨음에도 그래도 안철수 전 대표라는 인물이 출마하면은 아무래도 판세의 흐름 자체가 많이 출렁일 것이 뭐 분명하죠.
알겠습니다. 8월 4일 아침에 매일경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이상훈 앵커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